안녕하세요. 이 시간 제가 소개할 책은 찰스디킨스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이 책은 영화로도 나왔었기 때문에 제목과 내용을 어느 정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작가 찰스디킨스는 영국의 대문호로 우리가 잘 아는 구두쇠 스크루지가 나오는 크리스마스 캐롤을 쓴 작가입니다. 그는 1812년에 출생하여 1870년에 사망했으며 이 책은 그의 나이 48세였던 1860년에 출간되었습니다. 찰스디킨스는 아버지가 진 빚으로 인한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매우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학교를 다니지 못할 형편으로 12살 때부터 공장에서 일을 해야 했고 15살 때부터 주경야독을 통해 20살 때에 신문사 기자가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틈틈이 글을 쓰며 소설을 집필하였고 그 후 소설가로 이름을 크게 드러내며 살았습니다. 이 책 위대한 유산은 1, 2권으로 된 장편소설입니다. 재치 있는 표현들이 가득하고 추리소설 같은 긴장감이 있고 생동감과 재미와 몰입감과 감동까지 있기 때문에 전혀 지루하지 않고 흥미진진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요약하면서 글의 감동을 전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크지만 이제 줄거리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주인공 소년 핍은 일찍 부모님을 잃고 결혼한 누나와 대장장이인 매형 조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누나는 거친 성격에 살갑지 않았으나 따뜻한 성품을 가진 매형 조는 늘 핍을 진심으로 아껴주고 위해주며 친구처럼 대해주었습니다. 어느 날 핍은 집 근처 습지대에 혼자 나갔다가 발목에 커다란 족쇄를 찬 탈옥수를 만나게 되고 그 탈옥수의 협박으로 집에서 족쇄를 풀 줄칼과 음식을 그에게 가져다 주게 됩니다. 하지만 그 탈옥수는 곧 군인들에게 잡혀 감옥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핍은 윗동네에 사는 부유하고 나이 많은 미혼녀 해비션의 집을 정기적으로 방문하며 그녀와 그녀의 양녀 에스텔라와 놀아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 미혼녀 해비션은 과거 약혼한 연인에게 결혼식 당일에 버림받은 충격으로 세상과 담을 쌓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부터 나이가 든 지금까지 낡고 누렇게 바랜 웨딩드레스를 걸치고 집안은 햇빛을 온통 차단한 채 촛불만 켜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상처에 대한 원한을 가지고 남자들에게 복수할 목적으로 핍 또래의 에스텔라를 양녀로 기르고 있습니다.
핍은 아름답고 도도한 에스텔라에게 호감을 느끼지만 에스텔라는 하층민의 삶을 사는 핍을 무시하고 놀리고 경멸합니다. 핍은 귀족들의 삶을 보고 대장장이로 살아야 하는 자신의 모든 것들이 창피하게 생각되며 다른 삶에 대한 갈망을 느낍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에스텔라를 좋아하는 마음은 커집니다. 그러나 미혼녀 해비셔은 에스텔라를 공부를 핑계로 외국으로 보내고 핍에게도 대장장이로 돌아가라며 그의 마음에 좌절감을 안겨줍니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난 어느 날 런던의 한 변호사가 핍과 그의 매형 조를 찾아와서 핍이 막대한 유산을 상속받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유산의 상속 조건은 상속해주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서는 안 되며 런던으로 가서 신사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핍이 하루아침에 막대한 유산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핍과 주변 사람들은 미혼녀 해비셔이 핍을 에스텔라의 남편으로 만들기 위해 핍에게 재산을 상속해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갑작스러운 행운을 얻은 핍은 자신이 사는 마을과 주변 사람들을 부끄럽게 느끼며 늘 자신에게 다정하게 대해주고 행복하게 지냈던 매형 조와의 헤어짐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런던으로 떠나게 됩니다. 핍은 런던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사교 클럽을 드나들며 상속받을 유산을 생각하고 분수에 맞지 않는 호화로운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주 고향을 찾아가긴 했지만 매형의 집은 방문하지 않고 자신의 은인이라 생각하는 미혼녀 해비셔의 집에만 들렀다가 돌아오곤 합니다. 한편 에스텔라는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아와 런던 사교계에서 핍과 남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상처를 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에스텔라의 모습을 미혼녀 해비셔은 흐뭇해하며 지켜봅니다. 런던 생활을 한 지 몇 년이 흘러 핍이 23살 되는 어느 날 험악하게 생긴 늙은 낯선 남자가 핍을 찾아옵니다. 그는 자신이 핍에게 유산을 상속해주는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너무나 충격적이게도 그는 예전에 핍이 습지에서 만났었던 탈옥수였습니다. 그는 핍에게 고마움을 느끼고 유배지에서 열심히 돈을 벌었으며 자신과 같은 죄수도 신사를 키워낼 수 있다는 자부심을 갖기 위해 핍을 상속자로 지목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키운 신사 핍을 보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유배지에서 탈출하여 왔다고 말합니다. 핍은 그의 말에 충격을 받았으며 막대한 유산의 환상에서 깨어나게 되었고 앞으로는 그의 돈에 손을 대지 않겠다고 다짐하게 됩니다. 그 당시 탈출한 죄수가 잡히면 사형을 당하기 때문에 핍은 탈옥수를 피신시키고 도주시키려 합니다.
도주하기로 한 전날 핍은 에스텔라를 찾아가 그녀가 거절할 것을 알면서도 마지막으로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합니다. 결혼할 남자가 있다는 에스텔라의 냉정한 말에 핍은 또다시 마음이 아픕니다. 미혼녀 해비샴은 그동안 핍에게 에스텔라에 대한 헛된 희망을 갖게 하고 상처를 준 자신의 행동에 대해 그제서야 반성하게 되고 핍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핍은 해비샴을 진심으로 용서해줍니다. 핍이 탈옥수와 함께 배를 타고 탈출하려 했으나 탈옥수는 경찰에 체포되고 전재산이 몰수된 사형수 신분이 됩니다. 핍은 날마다 감옥으로 찾아가 그의 곁에 있어주고 그의 마음을 보살펴줍니다. 그는 그런 핍에게 진정한 신사의 모습을 발견하고 감옥에서 편안히 죽음을 맞게 됩니다. 받을 유산도 없이 빚만 남게 되고 몸까지 아픈 힘든 상황에 처한 핍의 소식을 듣고 매형조가 핍에게 찾아와 따뜻하게 돌보아주고 핍이 진 빚까지 갚아줍니다. 핍은 매형조에게 그를 무시했었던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용서를 구했으며 조를 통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진정한 신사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11년의 오랜 시간이 흘러 결혼해서 힘들게 살다가 남편과 사별 후 혼자가 된 에스텔라를 고향에서 만나게 됩니다. 냉정하기만 했던 그녀도 어려움을 겪은 후 마음이 여려졌고 그에게 기댈 수 있는 친구가 되어주길 바란다고 하며 소설은 마무리됩니다. 이 책을 읽고 저는 관계, 돈, 고통 이 세 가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관계에 대해 얘기하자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사랑이라고 한다면 관계는 우리의 삶의 목적과 매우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서로 배려하고 신뢰하며 사랑하는 관계에서 안정감과 행복을 느끼고 슬픔이나 아픔까지도 그러한 관계에서 회복된다고 생각합니다. 매형조가 핍에게 늘 한결같이 베풀었던 따뜻한 애정과 용서, 조가 이혼녀 해비샴과 탈옥수에게 보여준 진정한 용서와 보살핌, 이러한 것이 사람을 회복시키고 살아갈 용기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집중하고 추구해야 하는 것은 성숙한 사랑으로 좋은 관계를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둘째, 돈, 물질에 관해서입니다.
우리는 막연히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라 생각하며 끊임없이 소유를 누리려 하고 남들과 비교하여 과시하기도 하고 주눅들기도 하며 물질로 우리의 가치를 인정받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사랑하는 것이고 관계가 중요하다면 물질은 우리 삶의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물질에 너무 많은 욕심을 가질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물질, 돈보다 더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 있다고 인정할수록 우리는 돈으로부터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고통에 관해서입니다. 핍은 기대했던 유산을 얻지 못하게 되고 모든 것이 실패하고 낭패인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힘든 과정 속에서 삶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가며 성숙한 사람으로 변모하여 갑니다. 우리가 어려움, 고통을 겪을 때 그 시간이 비록 힘들지만 그 과정을 통해 인생의 의미와 진리를 깨닫게 되고 시간이 지나서 그 고통이 감사로 바뀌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생각 없이 그저 분주하게 살다가 마무리할 것이 아니라 의미를 올바로 깨닫고 알아가며 살아야 한다고 생각할 때 고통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책을 읽으면 언제나 조금 더 생각하게 되고 한 번 더 삶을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면서 행복하세요.